네, 다시 불, 내란성 불면증이 도졌다라고 할 정도로 우리 국민들께서 느끼고 있는 불안함이 너무나 크다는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권력 집단의 선의에도 기대지 않고 오로지 민주주의의 역사와 또 광장을 채운 우리 서로의 힘을 믿었고 그 힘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십이월 삼일 주저함 없이 국회로 집결해서 내란을 막아냈던 야오당과 수없이 많은 시민들, 그리고 지금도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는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지난 백여일 동안 국회에서, 남태령에서, 그리고 한남동에서 민주주의를 외쳐왔던 우리 국민들께서도 춥지만 오늘 이 자리를 함께 지켜주고 계십니다. 불안함은 걷어냅시다. 이제 딱 한 걸음 남았습니다. 이번 주가 지나기 전에 반드시 파면을 이끌어내어서 우리 빛의 혁명을 완수합시다. 그러실 수 있겠죠? 네! 대통령 윤석열이 파면되는 그날, 역사의 한 페이지를 우리가 또다시 새롭게 써내려가는 그날, 다시 한번 민주주의의 함성이 대한민국을 뒤엎을 수 있도록 마지막 남은 한 걸음을 힘차게 나아갑시다. 저도 늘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 하창민입니다. 자유, 평등, 평화, 생태, 연대의 마음을 담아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가장 소중한 빛으로 이 광장을 밝혀주신 우리 민주시민 청년 학생 여러분, 눈앞에 놓인 현실도 막막하고 답답한데 여전히 광장으로 나오가, 나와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야 되는 이 현실을 만들 거에 대해서 어, 아직도 답답하고 참담하고 죄송한 마음까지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윤석열 정권의 반민주, 그의 범죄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파면될 것이고, 김건희와 윤석열을 지키고자 했던 저 특권 세력과 그 카르텔, 검찰 비호 모두 우리가 진실을 밝혀서 범, 그 범죄를 명명백백히 역사와 법의 심판대에 세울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갑시다. 민주의 봄까지 끝까지 지치지 말고 우리 함께 자유와 평등의 나라를 만드는데 끝까지 힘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일을 마치고 고단한 품으로 광장으로 달려오신 취소되어 출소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만큼이나 도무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노동자와 노회찬 대표의 말씀이 지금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법이 권력자 한 명만을 위해 동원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윤석열과 내란 동조 세력들은 벌써 탄핵이 기각된 것처럼 환호하고 있습니다. 극우 세력의 준동이 날 저는 확신합니다. 윤석열은 반드시 파면될 것입니다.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눈과 귀로 있을 뿐입니다. 광장 시민 여러분, 노동자 여러분, 사회적 소수 여러분, 두려움 없이
윤석열의 파면과 내란 종식, 사회 개혁을 위한
평화실현, 사회 대개혁을 이루기 위해 협력하겠습니다.
일곱째, 이상의 공동의 결의를 이행할 방안에 대하여 후속 협의를 우리는 진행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마지막 구절 세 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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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의 하수인 심우정 검찰총장 사퇴하라! 내란을 끝내고 민주주의 수호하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비상행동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정의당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속 윤석열.